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막혀있던 몸을 그렇게 뚫어주는데 방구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 선생님도 방구 안 껴요? 조기 축구회에서 뒤풀이 자리마다 한국 축구 내년 월드컵 이대로는 안 된다는 말을 시도 때도 없이 일장 연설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나름 축바인데도 너무 듣기 싫어요. 어떻게 잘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이대로는 안 된다 토크에 저도 나름대로 저 권위자로서 대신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테이블은 맨날 뭘 하냐? 일단 1차에서는 좀 교양 있는 토크를 합니다. 요즘에 어떻게 지내냐 쭉 한 바퀴 하다가 2차에 넘어가가지고 살짝 술이 오를 때쯤에 저희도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한국 힙합 아, 나 이대로 안 된다고 본다. 그럼 이제 프리킥 캐논 슈터님 같은 역할을 하는 저희 테이블의 친구가 한숨 쉽니다. 아 씨발 또 시작이네. 아, 저희끼리는 이 얘기를 쇼미더머니 시즌 1부터 해가지고 올해 시즌 12가 다시 나온다고 하는데 거의 뭐 12년째 이걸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도 이제 좀 나이가 있고 머쓱하니까 잘 얘기 안 해요. 얘기 잘 안 하다가 2차 좀 넘어가서 술이 좀 약간 알딸딸해지면은 장작을 쓱 집어넣죠, 아궁이에. 그러면 이제 불이 다 붙으면서 아, 이번에 누구누구 앨범 들었는데 아, 옛날 같지 않더라고. 들어봤나? 아, 나 들어봤지. 잘 모르겠던데 옛날 폼이 안 나오던데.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이제 점점 이제 한 겹 한 겹 이게 올라가는 거죠, 레이어가. 그러다가 마침내 이게 뭐 어떤 특정 래퍼의 뭐 특정 앨범이 문제다 이런 식으로 안 가고 힙합 <laughs> 씬에 대한 어떤 이 시장에 대한 올릴 안경이 없지만 이제 안경을 이제 올리면서 다들 너도 나도 한마디씩 얹기 시작합니다. 결국에 끝에 가면은 지금 이 바닥은 이대로 안 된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렇게 말하죠. 긴급 토론. 한국 힙합 이대로 좋은가? 뭐 전혀 긴급하지 않지만 그냥 긴급한 척하면 재밌잖아요. 한국 축구 이대로 좋은가? 그런 거 말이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약간 자기 변호가 되는데, 아니 뭐 그런 거에 왜 이렇게 열을 올려? 라고 말하지만은 열 올릴 필요가 없는 일에 열 올리는 거가 너무 재밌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의 당면 과제들에 열 올리는 건 뭐 그럴만하고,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닌 것에 열 올리는 것은 좀 유치하다고 생각하지만은 어릴 때도 이렇게 홀서빙 알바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누가 젓가락 떨어뜨리는 사람 없나 가운데 서가지고 1번 테이블부터 8번 테이블까지 얘기를 들어보면요, 하등 쓸데없는 얘기들이에요, 전부 다. 근데 다들 얼굴은 벌게져 있죠. 어떤 테이블은 민초냐 반민초냐, 저쪽 끝에 테이블은 막 싸우는 것 같아. 소주 추가해가지고 소주 들고 가면은 MBTI 얘기하고 있어요. 막 티는 안 그렇다니까. 멀리서 보면은 막 싸우는 것 같기도 한데 막상 가까이 가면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얘기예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모두가 되게 진지해요. 엄청 진지함. 안 된다, 막 절대 안 된다, 막 가까이 가서 들어보면은 뭐 인생이 거덜난 게 아니라 그냥 한국 축구가 이대로는 힘들다 이런 얘기들이죠. 그 다음에 또 남자 테이블 또 어떤 얘기 있냐. 약간 어린 테이블 가면은 군대 갓 전역한 친구들, 이제 예비군 한 1년차, 그때 군대 얘기 재밌거든요. 누가 더 힘드냐 막 이런 얘기하고, 또 그런 얘기 하다가 바로 긴급 토론. 한국 군대 이대로 좋은가? 모든 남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솔직히 요즘 군대 좀 아니지 않나? 제가 07 군번인데 저 때도 그 얘기 했어요. 얼마 전에도 그 갔는데 이제 D테이블에 젊은 친구들, 그 친구들 목소리가 커요. 군대 이대로 안 된다.
보병들 이런 식으로 훈련해가지고 안 된다. 보니까 갓 전역한 것 같아. 그러니까 07군번도 그랬고 뭐 17군번도 그러고 있고 24군번도 그러고 있고 그냥 영원히 똑같은 얘기예요. 말씀하신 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은 내년 월드컵 이대로 안 된다라는 그 아젠다가 문제냐고 하면은 그건 아니고요. 그 얘기를 재미없게 하냐 재미있게 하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여자들이 군대 이야기를 그리 싫어한다지만 못 참겠어요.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 아니, 남자들끼리 군대 얘기하는 거 뭐 어때서요? 그렇게 여자들 마음에 들고 싶나? 되게 그런 문제로부터 탈피한 척하는 역겨운 나를 발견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여자애들이랑 술 먹다가 친구가 약간 신나가지고 군대 얘기 좀 나올라 치면은 약간 내가 먼저 치고 들어가는, 야야야 야 군대 얘기 하지 마라. 근데 좀 앞에 있는 여자애들한테 좀 잘 보이고 싶었거든요. 군대 얘기 난 재밌는데 차은우가 군에 있잖아요. 그러면 차은우 님이 군대 가 있으니까 군대 얘기해도 괜찮아요? 우리 은우 오빠가 지금 보내게 될 생활이 궁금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물어보세요. 아니, 차은우라는 매개를 통해서 우리가 같이 군대 얘기를 해볼 수도 있잖아. 저도 군대 얘기 재밌던데요. 그러니까 봐봐. 사실은 얘기를 재밌게 하면 재밌어요. 그래서 어떤 주제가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여자분들 마찬가지죠. 여자분들의 이슈 뭐가 있을까요? 옷 얘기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옆에서 들을 때 별로 재미가 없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고요. 재밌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도 때도 없이 일장연설하는 게 좀 듣기가 싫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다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 주제랑 상관없긴 한데 그 사람이 우리 팀 주장인데 원래 제가 코너킥, 프리킥 전담 키커였는데 그 사람이 전담 키커 자리 잘랐어요. 못 찬다고. 그래서 더 거슬렸던 걸까요? 아, 이유가 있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삐졌네. 내가 그래도 닉네임이 프리킥 캐논 슈터인데 그러면 얘기를 그렇게 하셔야지. 군대에서 웃긴 얘기, 이상한 사람 얘기 이런 거는 재미가 있는데요. 그냥 지자랑만 있으면 재미가 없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그냥 하면 되는데 모든 이야기를 내가, 나는 으로 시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르끼 낭낭한 그 몇몇 얼굴들이 생각이 납니다. 인생에서 몇 명이 스쳐 지나가는데 난 좀 경이로움. 어떻게 모든 얘기를 자기 얘기로 가져와서 얘기할 수 있지? 군대 얘기도 상관없고요. 화장품 얘기도 상관없어요. 축구 얘기도 상관없어. 근데 모든 얘기를 가지고 와서 아, 나는 나 때는 내가 할 때는 내가 나는 그거 진짜 신기하더라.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게 사람이 조금 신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도 나 너무 내 얘기 너무 많이 하나? 약간 이렇게 주춤할 때가 있잖아. 근데 그 나르끼 상당한 사람들을 보면요, 이거는 완전히 필터가 없어. 그냥 2시간 동안 모든 문장의 시작을 내가로 시작하는데 술 마시면서 얘기 듣다가 그 사람 얼굴 딱 봐요. 그러면 그 눈이 어떤 눈이냐면요, 다른 사람 말 안 듣는 눈이에요. 근데 우리가 군대 얘기하고 있다. 그럼 다른 사람 얘기 안 들어. 그러면서 어느 타이밍에 치고 들어가서 내 군대 얘기하지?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눈빛이 있어요. 지금은 좀 많이 그런 사람들이랑 좀 거리를 두고 했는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저런 닉네임 가지면 축구 못한다면서요, 마른님이. 아, 이거 키커 자리도 지금 밀려났는데 또 말씀 그렇게 하시면은 또 속상하실 텐데.
요가원을 그만뒀던 거는 사실 다 쟁기 자세 때문입니다. 그것만 하면 방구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의식적으로 찌뿌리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약간 매운 방구? 약간 진짜 방구 끼면 말 안 할 뿐지 냄새 다 맡아요. 미안합니다. 그게 또 왜 그럴까요? 요가할 때 방구 나오는 거 이해해 주는데 엔간하면 요가 업계에 계신 분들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막혀있던 몸을 그렇게 뚫어주는데 방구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 선생님도 방구 안 껴요? 낙제생으로서 그냥 한마디 투덜거리자면은 쌤들도 방구 끼잖아요. 아니야? 공주는 방구 안 껴요. 아니 많이 끼더만 솔직히 바닥 누렇던데요. 요가원에서 안 낍니다. 아니 그 자세들이 방구가 나오지 않아요? 참고로 쟁기 자세 같은 경우는 거의 거치된 박격포 자세가 이렇게 돼요. 방구가 나갈 수밖에 없어. 3개월 차 요기니입니다. 그래서 밥 안 먹고 가요. 아, 요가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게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라 방구 때문에 무서워서 밥을 안 먹고 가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되는 거구나. 방구 껴가지고 요가 포기함. 반갑다 친구야. 근데 저는 요가 자세 할 때는 한 번도 안 끼긴 했는데 요가 자세가 가스 배출 효과가 있어요. 진짜 한 번도 안 꼈어요? 요가쌤들은 이미 다 풀려 있어가지고 수업 때는 안 하시다 봐요. 다 풀려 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수업 들어가기 전에 다 끼고 수업 들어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스킬이 가능해요? 이제 3시 수업이네? 2시 50분부터 가스 다 빼요. 그게 돼? 레알 한 번도 안 낌. 진짜? 저 말고 딴 남자가 방구 껴서 포기. 그거 혹시 요가원 어디세요? 혹시 저희 <laughs> 혹시 나? 이상한 게 제가 3시 반이었는데 3시 반에 오시는 분들은 계속 얼굴이 바뀌더라고요. 그만뒀는지 다른 반으로 옮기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몸을 얼마나 꼬아서 오셨으면 신성한 요가 시간에 물방구를. 아니 뭐 끼고 싶어서 끼냐고. 그냥 몸이 풀리다 보면 질질 새는 걸 뭐 어떡하라고요. 요가 강사인데 수업하다가 나온 적 있어요. 허허. 그럴 때는 목소리 볼륨을 키웁니다. 갑자기 방구 나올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요? 호흡! 호흡 잡으세요! 선생님 뭐라고요? 방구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렸어요. 뭐라고 하셨죠? 가만 생각해보니까 나도 쌤들이 갑자기 정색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부드럽게 가다가 귀와 어깨 멀어집니다. 다리 똑바로! <laughs> 선생님들도 사람인데 방구 끼겠지. 냄새는 어찌합니까? 모르겠어요. 약간 냄새가 좀 많이 퍼질라 그러면은 이제 쌤들도 당황하니까 얘네들 좀 더 굴려야 되겠다. 그래서 바로 하타에서 바로 아시탄가로 넘어가죠. 그래서 자세 변경 집중! 지금부터 바로 아시탄가로 넘어간다. 사경을 헤매면 막 방구 냄새인지 잘 안 나죠. 이상하게 갑자기 수업표가 바뀌어요. 아시탄가로. 그럼 그날 아, 쌤이 방구 많이 끼겠구나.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죠? 모르겠습니다.